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지금 아침이고요. 여기 저의 새로운 사무실입니다. 사무실에서 첫 촬영을 하는데 지금 아직 공간이 좀 뻥뻥 비어있거든요. 이것들을 채워야 되는데 목소리 올리는 게 문제가 아니네요. 지금 밑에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공사 소리가 엄청 많이 들리거든요. 그래도 일단 한번 도전해볼게요. <laughs> 소리가 약간 울릴 수도 있어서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집에서 나와가지고 선크림만 바르고 왔거든요. 지금 바로 파운데이션부터 시작할게요. 이따가 소라 언니가 놀러 오기로 해서 같이 밥 먹고 촬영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 그 전에 좀 일찍 나와가지고 요거 영상 하나 찍고 사무실 정리를 좀 해놓으려고 하거든요. 오늘은 요 조합으로 써보겠습니다. 이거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본 컬러고요. 얘는 더마콜 메이크업 커버. 최근에 선물로 받은 건데 이렇게 조합이 엄청 좋다고 제가 릴스에선가 어디서 봤거든요. 이렇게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쓰려고 합니다. 더블웨어야 뭐 워낙 지속력 좋지만 이렇게 썼을 때 지속력이 진짜 훨씬 훨씬 더 올라가고 커버력도 엄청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이제 두껍게 올리면 약간 답답해 보일 수 있으니까 살짝만 하겠습니다. 이게 컬러가 근데 안 적혀 있어서 무슨 컬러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제형 자체가 엄청 꾸덕하더라고요. 약간만 흘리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거 그냥 손등에서 저는 이렇게 섞어서 발라요. 이렇게 발라도 괜찮더라고요. 쉐이드는 제 피부톤에 딱 맞아요. 이렇게 했을 때. 피부가 또 뭔가 살짝 뒤집어지려 해가지고 요즘에 좀 신경을 써주고 있는데 저 환절기 때마다 너무 심하게 <laughs> 뒤집어져서 조금 그렇지만 뭐 어쩌겠어요. 받아들여야죠. 제 피부인데. 쿠션 퍼프로 그냥 이렇게 두드릴게요. 계속 사무실 채우고 그거 말고는 진짜 뭐 특별하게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뭔가 그거 아시죠? 이사하는 것도 한 번 안 끝나잖아요. 정리 다 되려면 한 달은 걸린다. 근데 사무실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한 번에 확 다 들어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쓰다 보면서 필요한 것들 생기고 쫌쫌따리 이것저것 주문하고 하다 보면은 안 끝나더라고요, 한 번에. 그래서 너무 답답해요. <laughs> 이게 한 번에 쫙 이렇게 끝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니까. 제가 그동안은 계속 집에서 촬영을 했잖아요. 집에서 촬영할 때는 소음이 그렇게 심한 편이 아니었거든요. 이제 좀 층간소음 이런 것도 없고 공사 소리 이런 것도 당연히 없고 대로변도 아니라서 차 다니는 소리도 안 나가지고. 근데 진짜 이번에 사무실 가면서 그 고충을 느끼고 있어요, 지금. <laughs> 커버가 필요한데 이런데 한 번씩만 다 이렇게 올려줄게요. 이렇게 베이스 조합했을 때 이게 조금 약간 매트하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기초를 탄탄하게 안 해주면 살짝 뜰 수 있어요. 기초를 잘 해줘야 돼요. 여러분한테 빨리 사무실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가 없어서 아직 보여드리기가 애매하네요. <laughs> 이렇게 베이스 끝났고요. 오늘은 이거 쓸게요. 에스쁘아 더브로우 4호 애쉬 브라운이고요. 저 사무실에 지금 화장품을 많이 별로 아직 안 갖다 놔가지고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제품들로 한번 해볼게요. 지난번에 제가 겟레디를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이번에 또 이렇게 다시 찍고 있는데 제가 이전에 막 겟레디 한창 많이 찍을 때는 항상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해댔는지 <laughs> 이렇게 눈썹 다 그렸고요. 엄청 빨리 그렸어요. 제가 소음 때문에 말을 못해가지고 이거 브로우 썼던 걸로 통일하게 아이라인처럼 이걸로 다 해볼게요. 이거 더브루도 이렇게 같이 쓰기 좋아가지고 제가 톤 다운을 해서 머리색이 좀 이렇게 어두워졌거든요. 아마 지난번 영상에서는 톤 다운은 아니고 그냥 대비 때문에 그렇게 보였고 이번엔 진짜 톤 다운 한 건데 제가 곧 또 여행을 가는데 발리에 또 가거든요. <laughs> 원래 한 번 갔던 여행지 웬만해서는 여러 번 잘 안 가는데 뉴욕 이후로 이렇게 같은 여행지 여러 번 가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뉴욕은 제가 워낙 좋아해서 자주 간 거지만 발리도 진짜 매력있어. 일단은 음식이 너무 맛있고 분위기나 이런 것도 너무 좋고 적당히 바닷가도 있고 시티 분위기도 즐길 수 있으면서 또 먼 것 같은데 또 그렇게 멀진 않은, 비행기로 한 거의 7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편도로. 나쁘지 않죠? 예전에 호주 워홀 간 친구 그 수인이랑 한번 가고 너무 좋아가지고 리아 언니랑 또 한번 갔잖아요. 그러고 이제 또 아, 너무 재밌었다, 다음에 또 가자 얘기하다가 이번엔 그 멤버들 다 합쳐가지고 <laughs> 가기로 했어요. 수인이랑 리아 언니랑 그리고 써니까지 해가지고 의외의 조합이긴 하지만 이렇게 여행 가서 또 친해지고 하는 거죠 뭐. 재밌을 것 같아요. 저 이렇게 단체로 여러 명이서 여행 가는 거 19살 때 이후로 처음이어서 예전에 딱 수능 끝나고 친구들이랑 같이 돈 모아서 2월 달인가 홍콩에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패키지로 갔는데 그때 이후로 이렇게 많이 가보는 거 처음이에요. 너무 기대돼. 여러분이 지난번에 발리 갔을 때도 제가 브이로그를 안 찍어 왔는데 브이로그 보고 싶다고 하셔서 이번에는 어떻게 찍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고 지금 이 공간이 너무 낯설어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오늘 딱히 정해진 컨셉이나 이런 건 없고 손 가는 대로 하고 있거든요. 입술이 살짝 건조해서 밤을 하나 올리고 해볼게요. 시뮬레이션 스쿼츠 plumping gloss stick. 너무 어렵네. <laughs> 이거는 맥 제품이고요. 19번. 이거 저 처음 써보는데 약간 이런 촉촉한 립이 립밤의 역할도 하니까 오! 광이 너무 예쁜데요? 약간 화한 느낌의 plumping lip이네요. 발라놓고 이 섀도우 스틱 써볼게요. 이거 디어달리아 퍼펙트 디자이닝 섀도우 스틱 모카 브라운. 여기 아까 라인 그린 거 여기 위에다가 이 끝에 좀 진하게 덮을게요. 생각보다 발색이 엄청 잘 되네. 이렇게 앞에도 살짝 채우고 블렌딩 살짝만 할게요. 여러분의 요즘에 최대의 관심사는 무엇인가요? 저 요즘에 머리를 좀 비우고 살고 있어요. <laughs> 아무 생각 안 하고 어떤 특정한 거에 대한 깊은 생각이나 고민을 안 한다는 것 자체가 살짝 너무 안일하게 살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강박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거를 조금 내려놓아 볼까 해서 아무 생각 안 하고 있는데 가끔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디서 봤는데 이제 흔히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는 영양가 없는 대화 있잖아요. 쓸데없는 이야기다. 그런 가벼운 대화라고 간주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대화를 할 때 오히려 거기서 에너지를 뇌가 얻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걸로 이제 스트레스도 많이 풀고 처음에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 생각해보면 물론 어떤 주제에 대해서 깊이 얘기하거나 내 생각 공유하고 다른 사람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거 들어보는 것도 너무 재밌고 필요하지만 너무 그것만 그렇게 많이 하다 보면 약간 피로해지잖아요, 내가. 그런 이제 좀 환기되는 개념으로 쓸데없는 대화가 필요하지 않나.
그리고 오늘 렌즈 정보는 더보기란에 써놓을게요. 제가 렌즈 이름을 기억을 잘 못해가지고 항상 저도 제 예전 영상을 보면서 찾아봐야 되거든요. 제가 이름을 기억하는 걸 정말 못해서 사람 이름도 기억 잘 못하고 물건이나 지명, 명칭 이런 거를 진짜 진짜 기억 못해요. 너무 기억을 못해서 한때는 이게 약간 진지한 고민거리였거든요. 사람을 봐도 얼굴이랑 이름이 매치가 안 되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오랜만에 누구 만나면은 아 분명히 어디서 봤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거나 또 그거를 티낼 수가 없잖아요. 너무 죄송한 거예요. 저는 이름을 기억 못하는 게. 상대방은 나를 다 알고 있는데 내가 이름을 기억 못한다는 사실이 <laughs> 너무 미안해가지고 그러네요. 순간순간 저도 모르게 습관처럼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기질이지 않나. 근데 그거 때문에 뭔가 스트레스 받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겟레디에서 막 풀어서 얘기를 많이 해서 그렇지 그렇게 생각을 많이 솔직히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가끔 이제 영상 이런 댓글에 보면은 뭐 생각이 너무 많다, 뭐 저렇게 살면은 예민하고 피곤해서 안 된다, 가끔 그런 댓글 달렸는데 옛날에 그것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를 받는 건 아니에요. 누군가 입장에서는 또 이렇게 제가 생각하고 하는 게 피곤해 보일 수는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근데 뭐 저는 아직까진 괜찮네요. 이런 깜찍한 뷰러가 있네요. <laughs> 춘식이 키링 달린 뷰러. 이게 코링코 뷰러인데 디어달리아 뷰러 맨날 쓰다가 다른 뷰러 진짜 오랜만에 쓰는 것 같아요. 이걸로 먼저 찝어주고 나머지 할게요. 이제 점점 저도 막 마냥 어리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나이는 아니라서 내가 정말 되고 싶은 어른의 형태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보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무리 내가 나이를 먹고 해도 나 진짜 어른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제 생각보다 많을 수도 있겠지만 <laughs> 얼마나 될까. 제 또래 중에서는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진짜 막 나이 드신 분들 말고 20, 30대 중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딱 20살 되자마자 법적으로는 성인이라는 나이가 되는 거잖아요. 20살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뭔가 내가 진짜 어른이 됐다, 나 이제 완전 성인이다 라는 생각을 확실하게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법적으로는 이제 내가 모든 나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는 나이가 됐다라는 건 항상 인지하고 있지만 뭔가 이제 그런 부분들 말고 약간 정신적인 부분들 있죠. 내가 정말 진정한 어른일까? 이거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가끔씩은 예전에 비해서 내가 얼마나 성장했나. 어떤 면에서는 달라진 부분들도 많고 성장했다고 생각하는 부분들도 있긴 하거든요. 아예 없진 않은데 또 어떤 면에서는 아, 예전에 내가 조금 더 이런 부분에서는 지금보다 어른스럽지 않았나 하는 <laughs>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사실 그냥 뭐 제로섬인 것 같기는 하지만. 오늘 마스카라 이거 쓸게요. 매드피치 퓨어래쉬 마스카라 1호 듀이 블랙. 근데 진짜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어른의 모습을 떠나서 나는 어떤 인간이 돼야 할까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는데 세상에는 굉장히 다양한 성향에 다양한 행동을 하는 다양한 사람들 있잖아요. <laughs> 그중에서는 정말 좀 이상한 사람도 있고 정말 멋진 사람들도 많고 한데 그런 사람들 보면서 항상 난 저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지, 혹은 난 저런 어른이 돼야지, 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났단 말이죠. 근데 그런 것들 이제 보면서 점점 더 내가 되고 싶은 나의 모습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정립이 되는 것 같아요. 퍼스널 스페이스를 잘 지킬 줄 아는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은 어른들도 많지만 가끔 특히 대중교통이나 특히 지하철 이런 데서 그 퍼스널 스페이스가 안 지켜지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런 경우인 거죠. 어디서 줄을 서고 있는데 내 뒤로 너무 바짝 가까이 거의 내 등에 이렇게 붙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바짝 붙는다고 해서 줄이 빨리 줄어들거나 자기가 빨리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도, 그래서 제가 불편해서 앞으로 살짝 이렇게 좀 당기면 자기도 같이 따라와서 이렇게 등에 붙는 <laughs> 그런 경우나, 아니면 길 가다가 부딪힐 수 있잖아요. 근데 부딪혀놓고 나만 사과하고 상대방은 이렇게 보고 지나가는 그런 경우나, 그런 것들 보면서 이게 동시에 조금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긴 한데, 아, 그런 퍼스널 스페이스를 잘 지키는 사람이 되자. 그리고 두 번째로 실수했을 때 바로 사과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지. 딱 부딪혔을 때 죄송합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튀어나올 수 있는. 여행 가서 진짜 많이 느꼈던 게 그게 엄청 습관화가 되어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누군가의 길을 막거나 부딪혔을 때 바로 죄송합니다 탁 튀어나오는 걸 보고 처음에는 그게 약간 문화 충격이었어요. 저는 사과는 상대방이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방식으로 사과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내가 아무리 미안하고 그래도 사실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내 마음을 모르잖아요. 미안하다고 말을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 또래 뭐 여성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이렇게 탁 부딪히거나 뭔가 그런 상황이 일어났을 때 서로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데, 약간 연세 있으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저는 사과를 받아본 적이 정말 손에 꼽는 것 같아요. 평생 동안. 또 요즘에 자주 생각하는 게, 다른 사람에게 뭐 기쁘고 좋은 소식이 생겼을 때, 무언가가 좀 잘 됐을 때 그거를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축하까지는 못하더라도 시기하고 질투하고 깎아내리는 사람은 되지 말자. 개인적으로 저는 그것만큼 약간 이렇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서의 사람이 없어 보이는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거 시기하고 질투하고 깎아내리는 거거든요. 괜히 트집 잡고 막 그런 거. 그것만큼 그 사람을 없어 보이게 하는 요소가 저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약간 거의 대부분 물질적인 거에 관련됐을 때 좀 심한 것 같긴 한데, 내가 열심히 일해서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갔다거나 아니면 갖고 싶었던 꿈의 무언가를 구매를 한다거나 그런 것들 솔직히 자랑하고 싶잖아요. 인간이라면 내가 또 열심히 해서 얻어낸 어쨌든 성과의 일부분이고, 그래서 전 그런 거보다 아무 생각 안 들거든요. 그냥 이 사람 되게 열심히 했나 보다, 대단하다. 제 기준은 항상 그거예요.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지 않은 이상 누군가가 자기 선택으로 무엇을 하든 아무 상관없다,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게 저의 기준이 되는데, 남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는다라는 가정하에 어떤 결정을 하고 돈을 어디에 쓰고 뭐 어떤 행동을 하고 이런 게 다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랑 정말 상관없는 일이잖아요. 근데 유독 SNS에 보면은 그런 거에 열내면서 화내고 그걸 댓글로 표현하고 이 기분 나쁜 감정, 나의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굳이 이 사람한테 전달하려고 안달이 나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그런 것들 보면서 정말 안타까운 삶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막 이게 딱 그런 롤모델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약간 적용이 되는 게 있는데, 오늘 블러셔 뭐 할지 잠깐 정하고 얘기 마저 이어서 할게요. <laughs> 너무 말만 지금 너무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메이크업 좀 간단하게 할 거라 가지고 이거 아까 바른 거 살짝 닦아낼게요. 이게 또 컬러가 아예 없진 않아요. 약간 있어서. 굳이 롤모델까지 안 가더라도 누군가를 딱 봤을 때 되게 멋져 보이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학교 다닐 때 교양 수업으로 심리치료 관련된 수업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 헉? 엄청 뜨는데? 잠깐만, 이거 안 돼. 그 수업 때 막 그런 것도 배운단 말이죠. 막 전공 수준으로 배우는 건 아니고 기본적인 것들 위주로 배우는 수업이었는데, 심리 수업 하면은 애착 유형에 대해서도 가장 기본적으로 배우잖아요. 어렸을 때 부모와의 애착 관계를 통해서 형성되는 그 사람의 자아나 그런 정체성 같은 것들에 대해서 배우는데, 안정적인 애착 관계를 잘 형성한 사람들은 능력 좋고 자기 분야에서 인정받고 인격적으로 좋은 면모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봤을 때 저 사람이 좋아를 넘어서서 내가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나도 저런 모습을 가지고 싶다 하면서 그거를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한대요. 요거 립 펜슬 쓸게요. 매드피치 오버핏 립 펜슬 1호 누드 브릭. 이게 엄청 부드럽게 잘 그려져가지고, 그리고 컬러도 조금 이렇게 진한 편이라서 요거를 한번 립으로 써보겠습니다. 오늘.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악플 다는 사람들 치고 자기 인생에 만족하는 사람도 없고 자기의 삶을 부지런하게 영위하는 사람들 없다. 근데 그게 어느 정도 뭔가 신빙성 있는 말이라고 생각하는 게, 본인의 삶이 만족스럽고 본인의 삶이 너무 바쁘고 정신이 하나도 없고 진짜 그냥 편하게 말해서 갓생 살기 바빠서 진짜 쉴 틈도 없는 그런 사람이면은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사나 이런 거 다 들여다보면서 그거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판단하고 추측하고 시기 질투하고 댓글을 이렇게 써가지고 남기고 굳이. 근데 또 그런 사람들 특징, 한 번만 그러지 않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악플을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근데 저한테 달린 악플도 그렇고 다른 사람한테 달린 악플도 그렇고 동일하게 거의 비슷하게 적용되는 것 같은 게, 악플들 보면은 막 화가 나고 마음에 상처가 되고 막 이렇다기보다는 이 사람은 어떤 삶을 사는 사람일까? 이게 제일 전 궁금해요. 얼마나 자기 인생에 뭔가 그런 콘텐츠처럼 즐길 만한 거리가 없고 만족할 만한 게 없고 내세울 게 없으면은 저렇게 다른 사람의 삶을 보면서 까내리면서 굳이 굳이 그 사람의 기분을 망치려고 이런 글을 남기는 걸까? 그게 너무 어린 마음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사는지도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예전에 악플을 엄청 심하게 받았을 때가 있는데, 그때 살면서 처음으로 고소라는 거를 해봤거든요. <laughs> 댓글 읽기 같은 거 해도 악플 이제 가끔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거 볼 때마다 여러분이 이제 저를 걱정하시는 마음에 악플 같은 거 무시해라, 신경 쓰지 마라, 다 고소해버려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 고소해보니까 사람이 할 일이 아니에요, 그거는. <laughs> 악플을 받는 것보다도 그 고소하는 과정이 더 스트레스였어요, 저는. 그 담당 수사관한테 이 악플이 왜 나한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가했고 왜 처벌을 해야 하는지를 제가 설명을 해야 돼요. 디테일하게. 요즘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때 고소했을 때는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그 수사관 그분도 아, 그래도 선처를 좀 해주는 게 어떠냐. 왜냐면 그때 고소했던 사람들 중에서 미성년자들도 진짜 많았거든요. 놀랍게도. 그래서 막 앞길이 창창한 애들인데 선처를 해주는 게 어떠냐. 그래서 그 말에 살짝 흔들렸어요. 어쨌든 미성년자 때는 자아도 그렇고 내 정체성이나 내 생각이나 가치관들이 완전히 정립되는 시기는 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른이 돼서도 내 생각은 항상 바뀔 수 있고 가치관도 너무나도 자주 바뀌는데, 그래서 뭔가 아, 내가 너무 아량을 베풀지 못하는 그런 사람인가? 라는 생각도 들면서 아까 이거 립 펜슬로 똑같이 해주고 있어요. 이 친구들의 미래가 댓글 한 번으로 결정이 만약에 된다면, 만약에 이걸로 나중에 정말 크리티컬한 인생에 그런 것들이 생긴다면 나에게 책임이 있는 게 아닐까? 잠깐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선처는 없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 이유가 미성년자라고 봐줄 게 아니라 어릴수록 어릴 때부터 내가 한 행동에 대한 결과, 그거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내가 아무 생각 없이 하는 행동이 누군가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또 그거를 넘어서서 내 삶에도 나에게도 어떤 큰 영향을 미칠지 알아야 된다. 그런 것들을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배우지 못했다면 어쩔 수 없이 내가 실전으로 부딪혀야 되는 거다. 그걸로 인해서 본인의 인생이 뭔가 힘들어진다면 그거는 본인이 악플을 쓴 잘못이지 나의 책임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처는 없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나는 내가 어렸을 때 단지 어리다는 이유로 이렇게 인터넷에 악플을 남기거나 그런 적 없다. 그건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됨됨이의 문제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알겠다고 하고 그렇게 처리가 됐는데 그렇게 무거운 처벌을 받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미성년자다 보니까 그냥 뭐 사이버 폭력, 뭐 교육 이수 몇 시간 이런 거 받고 사회봉사 몇 시간 요 정도 받았던 걸로 기억해요. 아무튼 얘기가 조금 새긴 했는데 <laughs> 요거 쓸게요. 디어달리아 글리츠 글로우 하이라이터 아이시 모먼트. 좀 이렇게 차가운 느낌의 하이라이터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고소를 하라는 것도 저는 물론 저를 생각해서 얘기해 주시는 건 알지만 쉽지가 않다, 고소를 하는 게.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상당하다라는 점. 고소썰에 대해서 뭔가 제가 유튜브에서 얘기를 한 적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예전에 인스타에만 그때 고소했을 당시에 잠깐 올리고 얘기를 이렇게 자세하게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 친구들 그때는 막 고등학생이고 막 이랬던 친구들인데 지금은 다 성인이 됐겠죠? 어디서 어떻게 뭐 잘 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이 뭔가 그 일을 통해서 느끼는 바가 있고 조금 더 본인에게 좋은 방향으로 자기 인생을 잘 꾸리면서 살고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인터넷에 익명으로 남기는 글이어도 그거에 대한 결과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올 수도 있고 내 삶에 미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하다는 점을 그냥 뭐 어른아이 할 거 없이 그거를 좀 많이 간과하는 느낌이 들어요. 댓글 남기는 거 보면. 특히 연예인들도 그런 악플러들 고소하는 거에 조금 더, 물론 고소가 너무나도 스트레스 받는 일인 거 누구보다 잘 알지만 소속사 측에서 그런 거를 정말 적극적으로 잘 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요즘엔 또 좀 그런 거 많이 하는 추세잖아요. 그거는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저희 어떻게 하다 갑자기 악플 고소한 썰 풀게 됐네요. <laughs> 지금도 악플이 종종 달리긴 하는데 근데 고소하는 게 귀찮은 거 아니까 그냥 웬만하면 안 하고 싶고 어차피 그런 타격감 있는 내용도 아니고 해서 <laughs> 오히려 악플이 달리면은 어쨌든 그래도 제 영상이 알고리즘에 노출이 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서 그래서 좋은 사인이다. 어쨌든 노출은 계속되고 있다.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컨텐츠에 가끔씩 나오는 그런 것들도 제가 최대한 이렇게 순하게 필터링해서 그런 것들만 보여드리기 때문에 <laughs> 저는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악플 때문에. 어떤 마음인지는 알고 너무 감사하지만 저는 당사자인데도 그렇게 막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크게 받지 않으니까 그냥 저 오히려 사실 조금 약간 이상할 수 있지만 조금 이상한 댓글들 좀 달리면 좀 재밌기도 하고 달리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끔씩 할 때도 있거든요. 컨텐츠로 쓸 수 있으니까. <laughs> 펀개가 된 것 같은 느낌이지만 아무튼 뭐 그렇다는 이야기. 하이라이터 여기 눈썹뼈 위에나 눈 앞머리 턱 이런 데도 좀 이렇게 해줬고요. 메이크업은 다 했습니다. 이제 머리를 제가 오늘 집에서 못하고 나와가지고 머리를 조금 고데기 할게요. 아, 겟레디가 항상 그래. 아, 오늘 무슨 얘기하지? 할 얘기 없는데 뭔 얘기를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도 한번 뭔가 잡담을 시작하게 되면 멈출 수가 없어요. <laughs> 생각보다 제가 메이크업을 좀 빨리 하는 편이어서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메이크업 안 하는데 그냥 말만 하고 있고 지금처럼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생겨요. <laughs> 고데기 요거 보다나 파는 고데기로 오늘 할게요. 파마를 했거든요, 붙임머리. 보시면 밑에는 이렇게 약간 파마기가 있는데 제 원래 머리는 파마를 안 했어요. 여기가 이렇게 다 생머리여가지고 여기만 조금 꼬불꼬불하게 해줍니다. 연결해주려고. 그러니까 악플 고소 같은 거 이런 거 얘기하면서 드는 생각이, 하면서 물론 뭐 관용이나 배려나 자비라고 하기는 조금 너무 멀리 가긴 했지만 약간 그런 종류의 것들 필요할 때가 분명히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악플러에게 해당되는 단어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댓글을 그렇게 쓰기까지 본인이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많아요. 내가 지금 이렇게 악플 쓰는 거 자체가 옳은 행동이라고 생각하고 쓰는 사람은 없잖아요. 웬만하면 그래도 이게 좋은 행동은 아니다라는 거를 알고 있음에도 그거를 인지하면서도 그렇게 하는 거니까, 만약에 제 뭐 진짜 가까운 사람이 알고 보니까 뭐 지독한 악플러였다. 그 대상이 일반인이건 연예인이건 할 거 없이 그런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 사람이랑 가까이 지내고 싶지 않아요. 그 사람이 아무리 나에게 좋은 사람이고 나에게 정말 소중한 친구고 얼마나 많은 추억을 나랑 공유한다고 해도 익명성 뒤에 숨어서 그렇게 악플을 쓴다는 것 자체는 인간 누구나 양면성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페르소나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연인도 그렇고 누군가에게는 똥차같이 느껴지는 사람도 나한테는 벤츠일 수 있다라는 말이 있듯이, 근데 그거는 그냥 그 사람의 성향이나 이런 부분의 문제이지 인격적인 부분에서는 저는 해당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인격적으로 누군가에게 똥 같은 사람이면 그 사람은 저는 모두에게 똥 같은 사람이라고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사람은 제가 가까이 두고 싶지 않아요. 모르겠어요. 저는 진짜 악플 쓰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해도 못하겠고 이해하고 싶지도 않고, 이제 제가 이런 일들을 하고 익명의 댓글들을 많이 받는 직업적인 특성 때문에 누구랑 가까이 지낼 것인가, 어떤 사람이랑 친하게 지낼 것인가를 결정하는 그 기준에 이게 큰 포션을 차지하는지는 몰라도 대부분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악플 쓰는 사람이랑 가까이 지내실 수 있나요? 가까이 지내고 싶으신가요? 저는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기쁨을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고 시기 질투하지 않는 그런 어른이 되고 싶다고 했잖아요. 약간 그런 가치관적인 측면에서도 제 가치관에 그렇게 부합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이 있어서, 요 최근 몇 년 동안 느낀 게 있는데, 저는 친구들한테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영상에서도 제 개인적인 이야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laughs> 가까운 친구들한테 진짜 저에 대한 온갖 얘기를 다 하는데 진짜 친한 친구들한테는 내 생각보다 내가 그렇게 내 얘기를 했을 때 자기만 알고 있는, 그러니까 나 혼자 담아두는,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하지 않고 내 비밀을 지켜주는 그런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라는 거를 좀 요 몇 년 사이에 좀 느꼈어요. 사실 뭐 알아도 크게 상관없는 거긴 한데 이제 그런 거죠. 내가 이 사람을 가깝게 생각하고 신뢰하기 때문에 했던 나의 지극히 개인적인 내 개인사를 내가 별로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나 그렇게 가깝지 않은 사람에게 캐주얼하게 얘기한다는 행위 자체가 뭔가 그 사람의 무게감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아, 내가 생각했던 이 사람의 이미지랑 좀 다르다라는 거를 느낀 사례가 조금 있어가지고 그냥 뭐 여전히 가까운 친구들하고는 얘기 많이 하고 그냥 제 개인적인 개인사 같은 것들도 많이 공유를 하지만 너무 또 많이 공유하는 게 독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진짜로 믿는 몇 명 친구들은 있어서 그 친구들한테는 얘기를 많이 아직까지 하긴 하는데 <laughs> 어떻게 보면은 진짜 친한 친구라고 생각하는 그 바운더리나 그 기준 자체가 좁아지고 높아진 것 같아요, 예전보다. 그래서 어른들이 이제 뭐 나중에 나이 들수록 친구도 없어지고 새로운 사람 친구 사회에서 만나는 것도 쉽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던 게 이런 것 때문인가 싶은 것도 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저는 그래도 내가 당장 오늘 처음 만난 사람도 정말 내 인생의 친구가 될 수가 있다는 생각은 변하진 않은 것 같아요. 사람 일 모르는 거고 내가 어떤 사람이랑 얼마나 잘 맞을지 모르는데 처음부터 너무 방어적으로 굴 필요는 없다. 예전보다 또 약간 방어적인 자세는 그런 측면에서는 약간 좀 줄어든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 머리도 다 후딱 했습니다. 머리에 헤어 세럼을 좀 발라야겠어요. 파마 좀 살도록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쓸게요. 미장센 살롱 10 프로페셔널 시카 세라마이드 오일 세럼. 이거 살짝 머리 끝에만 좀 발라줄게요. 이게 펌을 하면은 이런 거 꼭 발라줘야 되거든요. 안 나오시죠? 이렇게 너무 머리 위에까지 바르면 약간 기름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머리 끝에 조물조물 해줘요. 좀 이렇게 대충 바르고, 역시 겟레디를 좀 찍어야 입이 좀 풀려요. <laughs> 저 겟레디 보시면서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아침에 항상 찍잖아요, 준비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잠도 약간 덜 깨고 뇌가 덜 깬 상태에서 막 촬영을 해서 처음에는 막 말을 제대로 많이 안 하고 단계가 좀 빨리 지나가다가 <laughs> 뒤로 갈수록 아마 단계가 점점 길어지는 걸 느끼셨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 다 했고요. 이제 저는 사무실 정리 좀 해놓고 그런 일을 맞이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